존재해요. 마치 어떤 사람은 녹차가 건강에 도움이 되고 어떤 사람은 우롱차가 건강에 도움이 되고 어떤 사람은 홍차가 건강에 도움이 되듯 각각의 와인 품종이 갖고 있는 에너지 파동이 달라서 사람에 따라 그 미치는 영향이 다를 수 있다는 이야기도 한번 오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문학이라는 학문 자체도 의학만큼 식품만큼 바뀌어야 돼요. 왜? 인문학 자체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건데 사람이 이렇게 다양할 수 있는 거를 인정하지 않는 지금의 인문학은 바뀌어야 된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교육 파트 쪽에서 문제예요. 강남 여기 대치동의 학원에서는 절대로 유전자라는 얘기를 하기 싫어할 거예요. 돈 쓰고 학원 다니면 좋은 대학 간다는 얘기를 하고 싶겠죠. 자, 그러나 실질적으로 과학은 유전자가 더 많은 영향을 준다는 게 적게 받고 싶다. 자기개발 좀 더 잘하고 싶으려면 자, 뭐가 돼야 돼요? 네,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요. 자, 이미 소크라테스가 이미 얘기했어요. Who am I? 가장 중요하다. 자, 그리고 솔로몬의 유전자를 보면 이 사람이 어떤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자, 근데 이것도 평생 몇 번 한다?
한 번.
자, 대한민국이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학습한 학과와 직업이 안 맞는 1등 나라예요. 너무 안타까워요. 제가 사실 브라질 살면서 거의 한 20년 살았고 유태인과 8년 같이 공동 연구하면서 느꼈던 것, 우리가 유태인보다 더 똑똑해요. 제가 남미 전체를 돌면서 강의를 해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여성 갱년기를 잘 보낼 수 있는지. 자, 그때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전 사실 나 지금도 사실 지금과 그때 강의 실력 차이가 거의 나지 않아요. 저는 첫 판부터 잘했어요, 강의.
음,
그냥 브라질 아줌마들이 난리가 나요. 내 나이 34살 때 브라질 아줌마, 갱년기 아줌마들 막 몇백 명씩 모아놓고 강의하는데 아줌마들이 난리 쳐대더라고요.
음, 음,
아, 내가 요런 달란트가 있구나.
음,
자, 이게 꼴값이 빅데이터예요.
음.
꼴값 속에 수많은 정보가 들어 있어요. 자, 근데 그 꼴값을 이야기하는 게 바로 사상체질학이에요. 제가 나름 화장품 개발해서 지금 터키 수출하고 있는데, 터키 회장이 제 화장품, 이 사상체질 화장품 가져간 이유, 터키의 전통의학이 그 사체액설이에요. 원래는 아니에요. 근데 히포크라테스는 개념만 얘기했고 사상체질이라 어떻게 보면 이재만 선생님은 디테일한 솔루션을 제공했어요. 결국 소음인은 어떤 질병에 잘 걸리고 그 질병에 걸렸을 때 이런 음식을 먹어라. 태음인은 이런 체형을 가지고 있고 이런 특징 때문에 이런 병에 잘 걸리고 그 병에 걸렸을 때는 이런 약과 이런 음식을 먹어라가 디테일하게 정리된 동양사람이 바로 누구다? 바로 우리 이재만 선생님이에요. 자, 여기 정말 오늘 여러 가지 와인이 준비되어 있는데, 자, 근데 여러분, 자, 포도의 성질이 따뜻하다, 차다?
차다.
네, 차다 라고 친다면 포도로 만들어진 전반적인 제품들은 몸이 차가운 사람한테 좋을까요, 나쁠까요?
음,
자, 오링테스는 사실 한국에서만 인정 못 받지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받아들여지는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힘 한번 줘보세요. 네. 자, 원래 힘 주세요. 자, 원래 사람이 못 풀어요. 여기 계신 분들 나중에 하시면 느끼실 거예요. 못 풀어요. 자, 근데 여기에다가 뭐를 올려놨느냐에 따라 사람의 에너지가 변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제가 뭐를 갖고 보여드릴 거냐면 레드 와인 중에서 까르비네 소비뇽으로 만든 와인을 한번 손 위에 올려놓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소음인이 이 와인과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 와인 손에 올려놨을 때 이 에너지가 전달되면서 우리 소음인은 힘이 이렇게 쏙 빠져버려요. 자, 결론적으로 뭐냐면 얘가 갖고 있는 알코올이 우리 몸에 주는 영양 플러스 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자체가 사람의 힘을 쪽 뺄 수 있다면 숙취는 증가할 확률이 있다 없다? 네, 있다. 근데 힘 한번 줘보세요. 오? 요 치즈? 이 체질에 맞아요.
맞는 거네요.
네.
음,
힘이 안 빠지거든요. 자, 그러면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왔는데 까르비네 소비뇽밖에 없어요, 와인이. 자, 그렇다면 이 와인을 먹을 때 어떤 안주랑 같이 먹을 것이냐? 자, 요거 한번 올려놔 볼게요.
음.
같이. 힘이 안 빠져요.
오, 예.
자, 그러면 이 와인을 먹을 때는 꼭 이 치즈랑 같이 먹으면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는 뺏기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원래 남자 남자끼리 힘든 힘이 붙는데 힘 한번 줘보세요.
어떻게 돼요? 힘을 줄 수 없다. 결국 확실하게 이 와인 까르비네 소비뇽은 소음인한테는 안 맞는 와인인데, 자, 그러면 이 두 소음인이 이 와인을 좀 건강하게 먹고 싶으려면 뭐랑 같이 먹는다?
양파. 양파.
네, 요 치즈랑 같이 먹는 거죠. 자, 그래서 또 하나 재밌는 거. 자, 우리 정 대표님 약간 이리 오세요. 자, 두 분이 똑같은 체질이에요. 그럼 똑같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결국은 부부관계로도 가는 거예요. 같은 체질끼리 결혼했을 때 붙어 자는 게 건강한 거냐, 떨어져 자는 게 건강한 거냐.
음,
그리고 이 두 부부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올려줘서 허니문 베이비가 나오게 할 수 있냐에 대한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자, 힘 한번 줘보세요.
음.
자, 어떻게 돼요?
어머, 떨어져.
그냥 빠져요.
궁합이 안 맞네.
결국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쳐내. 칼라는 무슨 의미냐면 빨, 주, 노, 초, 파. 파장이 짧고 따뜻하고 파장이 길고 시원합니다. 어떤 에너지를 주냐에 따라 이 두 부부가 붙잡고 자도 되는지 아니면 떨어져도 해야 되는지를 보여드릴 건데, 자, 이 두 부부의 침실방에 카텐과
응원합니다. <laughs>
어,
시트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너무 야해.
자, 아무것도 바꾸지 않고 침대 시트만 바꿔도 힘 한번 줘보세요. 어떻게 돼요? 힘이
너무 신기해.
거짓말같이 붙어요.
음,
자, 결국 우리 대표님이 센스는 있어요. 본인한테 맞는 칼라의 넥타이를 맨 거예요.
음,
자, 9월부터 동대문에 재평에 체질 이미지 메이킹 컨셉 들어갑니다. 거기 오시면 체질에 맞는 이미지 메이킹 해드리면서 구두부터 액세서리, 옷, 속옷까지 싹 맞춤을 해줄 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보여드리면, 자, 요거 잡아보세요. 같이. 네. 자, 아무것도 안 하고 요 넥타이 이렇게 해서 몸에 좀 더 붙이면 힘 한번 줘보세요. 자, 몸이 이렇게 반응해요. 자, 근데 요거 띄면 붙여주세요.
음,
내 몸은 이렇게 반응해요.
음,
힘 한번 줘보세요. 자, 더 세게. 그 정도 힘이 있어요. 자, 그런데 자, 제가 한번 까르비네 소비뇽 한번 어떤지 올려놔 볼 거예요. 자, 갖고 계세요. 아까 이 술은 소음인들한테는 맞지 않았어요. 힘 한번 줘보세요. 자, 근데 이번에는 오.
음,
자, 컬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주황색. 자, 아까 소음인들은 주황색에서 없던 힘도 생겼어요. 자, 힘 한번 줘보세요. 자, 이렇게 했더니 아예 힘을 못 줘요.
어,
마동석 아니면은 아놀드 슈왈츠네거 아니면은 스티브 잡스나 이런 앨런 머스크의 느낌.
음, 음. 와,
네, 네.
잘생겼다.
그런 사람인데, 자, 일단 우리 대표님, 자, 교수님 힘 한번 줘보세요. 자, 원래 이게 사실 여자도 마음대로 못 열어요. 자, 찍어주세요.
음,
자, 찍으면 바로 요렇게 된다는 거죠. 자, 자리 한번 바꿔보세요. 자리 한번 바꿔보세요.
음, 음.
자, 힘 한번 줘보세요.
아,
자, 찍어주시면, 네, 이 남자 힘 빼는 방법은 바로 요거죠.
어,
자, 그런데 제가 파란색이라는 컬러를 올려놓을 거예요.
음,
올려놔보세요. 자, 보세요. 그러면 힘은 안 빠져요. 결국 나한테 더 맞는 칼라와 음식이 존재한다는 것이고, 자, 이 두 분들은 만약에 와인을 마신다면 요 까르비네 소비뇽 와인을 선생님 해보세요. 네, 마시고 들어보시면
힘 빠지겠네.
안 빠지죠. 이게 좀 빠지니까.
안 빠지죠. 요 와인이 빠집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각 체질은 1타입, 2타입이 있는데 음식이나 모든 물질은 다 똑같이 반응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네 가지로만 구분하면 되고, 약간 기질 특이성 때문에 직업을 잡을 때나 요거만 달라지는데, 일단 여기 손 올려주시고 아직 하지 마시고요. 잠깐만 힘 한번 줘보세요.
음,
힘. 자, 요 정도 힘 꽉 주세요. 자, 요 정도 힘이 있는데 찍어서 힘이 안 빠지면 1타입, 2타입.
음, 음,
힘이 빠지면 같은 타입이에요. 자, 근데 보겠어요.
음,
일단 힘이 안 빠지니 확실히 1타입, 2타입.
음,
그러면 이쪽이 조금 더 착하고 이쪽이 좀 덜 착하고, 좀 더 우직하고 조금 덜 우직하고.
음, 음, 음,
네. 그리고 중요한 거, 이 체질한테 센스를 요구하는 게 죄악이에요. 이 체질은 우직하고 책임감 강하고는 갖고 있을 확률이 높은데 센스를 갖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
어, 음, 음, 음,
이게 결국은 이 체질이 얘기해주는 이것 또 하나의 빅데이터예요. 자, 이 체질은 좀 덜 우직하고 덜 착하지만, 자, 이 체질은 센스가 있어요.
음, 음, 음,
감각이 좋아요. 결국 여자로 치면 고현정과 강부자 되겠습니다.
음, 음,
와인 찾아드릴게요. 자, 이 와인은 스페인 와인이에요. 지금 여기 템프릴로 요 와인, 요 포도 종자는 이베리아 반도에서만 주로 재배되는 와인이에요. 힘을 줄 수, 힘이 완전 빠져요.
음,
그럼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잡아주세요. 힘 한번 줘보세요. 여기도 그냥 힘을 못 써요.
빠진다.
네.
자, 화이트 와인. 사실 포도라는 것 자체가 약간 찬성질이지만 요 샤도니라는 요 와인, 요 포도 품종은 희한하게도 보세요. 힘 한번 줘보세요. 힘이 빠지지 않아요.
음,
자, 요거 한번 다 잡아보시겠어요? 이거 힘이
음, 음,
안 빠져. 자, 이렇듯 똑같은 풀리래도 같은 와이너리가 같아요. 물론 하나는 레드고 하나는 화이트지만 이렇게 품종에 따라 와인이 갖고 있는 그 술이 갖고 있는 성질이 다를 수 있어서 나한테 더 좋은 와인이 있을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치즈 갑니다. 치즈. 자, 이 치즈 소양인한테는 안 좋았지만 소음인한테는 좋았어요. 자, 그럼 이거 태음인한테는 어떻게 반응할지를 한번 볼 거예요. 자, 올려놓겠습니다. 이쪽에. 힘 한번 주세요. 힘이 빠져요, 안 빠져요? 네, 안 빠진다. 자, 그러면 사실은 소와 관계된 것들은 태음인한테는 더 베스트예요.
음,
자, 한번 가겠습니다. 힘 한번 줘보세요. 자, 힘 역시 똑같이 연어를 한번 넣어요.
음, 음,
자, 연어를 먹는 순간 어떻게 에너지가 변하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음,
어떻게 돼요?
음.
네, 힘이 그대로 빠져요.
안 맞네.
자, 연어는 소양인의 생선이에요.
음, 음,
연어와 참치는 소양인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체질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좋고 나쁨을 알고 가는 거예요. 먹지 말라가 아니라, 자, 비록 연어가 이 체질에 안 맞더라도
음.
만약에 소고기가 있다면 소고기랑 같이 먹어주면 된다는 거죠. 연어만 먹지 말고. 자, 근데 정말 정말 그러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자, 힘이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오, <laughs>
이렇게 한번 잡아주세요. 손 하나만 찍어주세요. 자, 분명히 둘이 잡으면 에너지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소만 들어오면, 자, 힘이
소만 안 드셨어요.
안 빠져요.
음.
자, 그만큼 소고기는 누구한테 좋다? 네, 태음인한테 좋다.
태음인에게
그래서 태음인들이 와인을 먹는데 만약에 이 집에 왔는데 이거밖에 안 준다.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안주를 뭐 내놔라? 네, 소고기 내놔라.
소고기를.
아니면 이 치즈를 내놓으라고 요구를 해야 되겠죠.
음, 음, 음,
자, 이렇듯 최악은 면하고 나한테 좋은 것을 가까이 함으로써 원래 인간이 태어날 때 불완전하게 태어난 거를 완전하게 만들어가면서 음양화표의 지인이 돼서 몸, 마음, 정신이 다 안정한 상태로 간다는 게 바로 이 사상체질학이 이야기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 와인 또는 와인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술, 조니워커든 뭐 로얄 살루트든 이런 술들이 각 체질에 따라 다르게 반응할 수 있다 없다?
DJ.